10월 6일 군산 갑오징어 아라호타고 낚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반갑습니다. 저는 루피입니다. 네, 현재 지금 비응항에서 5시에 출항해서 약 한 40분 정도 지금 포인트, 지금 저희가 있는 쪽은 말도 쪽입니다. 말도 쪽 지금 방축도라는 섬 쪽에 지금 와서 지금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. 네, 말도 쪽에 있습니다. 히트. 자, 두 번째 히트. 자, 히트. 이건 사이즈 좋아. 사이즈 좋아. 사이즈 좋아. 좋아. 핑크레이저. 자, 한 마리 또 나왔습니다. 자, 사이즈 괜찮죠? 이건 사이즈 좋죠. 가지줄 길게 써볼게요. 네, 이번에 30. 네, 봉돌단차 20에 가지줄 30에 안 나올 때는 QS를 써봐라. 그리고 예전에 누구한테 들은 얘기가 있어가지고, 예, QS 한번 써볼게요. 맞아요. 지금 아라호 선장이 속 탈 거예요. 자, 이거는 이제 메인대입니다. 제가 쓰는 허리케인 X 커틀피쉬 155 대 지금 쓰고 있습니다. 아우, 한 마리.
연도 근방에서 개구리 꽤 나왔었습니다.
이야,
베베도 많았고요.
입질이요. 지금 한 마리 나왔는데 입질이 상당히 예민해요 지금.
없고 이동은 계속되고 힘든 낚시 하루가 됐네요.
자, tinsel에 한 마리 나왔는데 입질이 너무, 너무 약어요. 지금 너무 작아요. 그리고 아우, 히트. 자, 네 마리째 히트. Tinsel 한 마리 또 나왔습니다. 자, 또 왔습니다. 히트. 히트. 자, 사이즈가 지금 다 고만고만해요. 네, 4, 5수째. 자, 히트. 자, 히트. 지금 왔어.
하네요.
자, 히트.
여섯 개째, 일곱 개째 나오는 것 같은데. 원래 12동파 씨알이 제일 먼저 큰데, 이 12동파 씨알이 완전히 알뜰한 게 아홉.
자, 히트 한 마리 또. 자, 네. 히트. 자, 히트. 자, 7마리째 tinsel. 자, 한 마리 더.
아, 너무 작다.
안녕하세요.
네, 어서오세요. 야, 이건 반개인데 이런 건 놓아줘야 되죠. 그죠? 이런 건 놓아줄게요. 그죠? 조금 잘 나왔어요.
이런 아픈 얘기를 하다니.
히트, 루피 히트. 작어, 사이즈 작어, 히트. 자, 히트.
사실이었군요.
자, 9마리째. 요거 좀 사이즈가 조금 그나마 그래도 히트. 쪼꼬미를 안 쓰는 이유가 있어요, 우당탄탄님. 자, 마의 구수에서 10수째, 10수째. 아, 이번 건 좀 사이즈가 괜찮네요. 자, 10수째. 자, 한 마리 더. 히트. 루피 히트, 루피 히트. 11마리째. 자, 11마리째.
아우토반님, 반갑습니다.
네, 아우토바님 어서오세요. 오,
양도쪽인가요?
고군산도 쪽이에요.
아우토반 어서오세요.
고군산도 쪽이에요. 고군산도 쪽.
축하합니다.
히트. 잡아라, 잡아라, 잡았다.
이것이 갑오징어예요. 잉어가 아니고 애.
아우씨, 먹물 쏠까봐 또 물, 그러네. 아, 히트. 이번 거 사이즈 좋아, 사이즈 좋아. 그래, 좋아, 좋아, 사이즈 좋아.
감사합니다.
자, 한 마리 또 나왔습니다. 자,
안녕하세요. 고군산군도
기다려, 기다려. 왔어. 히트. 아, 나는 왜 이렇게 작은 것만 나와. 아이씨.
바람 불면 바람난 갑순이들이 몰려오지 않을까요? 히읗.
자, 작은 거 한 마리 또 나왔어요. 이거 봐요. 너무 작죠? 그죠? 이거 놓아줄게요. 히트. 자, 16수. 아휴, 진짜 너무 사이즈가 너무 작네요. 자.
원래 먹물 안 받고 하는 거예요.
아, 빠스.
한번 떨어뜨리면 또 붙을 텐데. 왔어. 히트. 한번 빠뜨리면 다시 붙기. 한번 빠뜨리면 다시 붙기. 자, 히트. <laughs> 자, 이번 건 사이즈가 괜찮네요. 자, 이번 건 좀 사이즈 괜찮죠? 이번 거는 좀. 그죠? 자, 히트. 자, 루피 히트. 자, 18마리째. 아, 또 뭐 또 넣었어, 또 썼어. 아씨. 히트.
어우, 잘 잡으세요. <laughs> 잘 잡으세요.
예? <laughs>
내일 군산 가도 문제없이 돼야겠죠.
자, 19수째. 자, 19수. 아, 빠졌어, 씨. 큰 거였는데, 이번에 사이즈 좋았는데, 씨. 아, 사이즈 진짜 좋았는데, 씨. 입질해라. 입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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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입질. 쭉 가져가, 가져가. 가져가, 가져가. 오늘 밥은 김치찌개인가 봐요. 히트. 자, 20수. 아, 이제 겨우 이제 20수 했어요. 아, 진짜. 자, 20수. 히트. 자, 히트. 자, 파란 레이저 한 마리, 또 한 마리 히트. 자, 히트. 절대 안 놓쳐. 절대 안 놓쳐. 자, 23마리 또 한 마리 잡았어요. 또. 자, 지금 히트. 아, 시즌 초반이에요, 학스키님. 사이즈가 아직 다 자라요. 그러기 때문에 그래요. 네. 자, 요 정도 사이즈, 요 정도 사이즈. 아, 잡았네, 씨. 아, 진짜, 씨. 힘들어, 씨. 자, 히트.
아, 작은 거네요. 아, 작은 거. 한 마리. 자, 20. 아, 하루 종일 물은 안 가네요. 계속 안 가네. 히트. 이건 사이즈 좋다. 좀 이건 사이즈 좋다.
아까 그 근처네요.
자, 하나 사이즈. 아이씨, 잡았어. 드디어 잡았어. 아씨. 한 마리 또 잡았어요. 히트. <clears throat> 자, 29수. 자, 이번 건 사이즈가 좋네요. 히트.
KTV 멋진루피 지수씨 고생하셨네요.
자, 30마리. 아, 30마리 채웠네요. 드디어. 아씨. 또 잘생긴 얼굴이 또 묻었어. 아, 또 진짜, 씨. 왔어. 왔어, 왔어. 아, 드디어 한 마리 또 왔어, 씨. 아, 갑돌이 형님, thank you very much. 한 마리 나왔어요. 아, 이거 사이즈 되게 좋네요. 나왔어. 히트, 히트. 히트, 히트. 히트, 히트. 히트, 히트, 히트. 선탑하고 지금 선미 또 나왔어요, 선장님. 히트, 히트, 히트. 네, 히트, 히트. 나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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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왔어. 핑크 나왔어, 나왔어. 사이즈 좋아, 사이즈 좋아. 자, 한 마리 나왔어, 한 마리. 자, 한 마리 또 나왔죠. 자, 오늘 제가 잡은 거 한 요 정도 잡았어요. 자, 요 정도. 네, 보이세요? 네, 요 정도 잡았습니다. <laughs> 자, 10월 6일 군산 갑오징어 아라호 타고 아침 5시에 출항해서 약 40분 정도, 6시부터 낚시 시작해가지고 현재 오후 3시 정도 됐는데, 오늘 좀 물도 안 가고 대부분 입질 패턴이 조금 무거운 패턴이었어요. 그래서 오전에는 tinsel 에기랑 그 다음에 핑크, 그 다음에 블루, 그 다음에 요렇게 한 4가지 정도 에기 갖고 해서 오늘 총 잡은 마리수는 32마리입니다. 32마리. 사이즈 큰 거 한 마리에 나머지는 그냥 거의 한 요 정도 되는 사이즈로 해서 네, 마무리했습니다. 다음 출조는 10월 13일 안면도 영목항에 저희 루피의 바다 패밀리 동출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때는 저희 회원분들하고 같이 낚시 또 재밌게 해서 또 재미있는 방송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, 네, 10월 13일 날 금요일이죠. 금요일 날, 다음 주 금요일 날 또 안면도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네, 다음에 뵙겠습니다.